행정문화위원회 정우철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하재성 의장님과 선후배 동료인 여러분, 한범덕 시장님과 삼천팔백여 청주시 공무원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이 자리를 빌려 감사를 드립니다. 무더위가 전국적으로 기승을 부리던 지난해 여름, 지역의 어르신들이 매일 땡볕더위를 피해 골목에 자리를 깔고 앉아있다며 무더위 쉼터라도 만들어달라는 주민들의 민원이 있어서 현장에 가보았습니다. 골목길의 더위를 피해 여러 분의 어르신께서 남의 집 처마 밑에 자리를 깔고 쪼그리고 앉아 계셨습니다. 해당 부서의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천막 설치를 요청하였더니 예산이 없다고 하여 금천 새마을금고 이사장님께 직접 부탁을 드려 천막을 제작해서 골목에 설치하려고 하였으나 교통에 방해가 되고 사고의 위험이 있어 설치를 못하게 하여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올해 초 급기야 아예 경로당을 설치해달라는 민원이 제기되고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르신 팔십여 명의 서명을 받아 통장님 두 분이 명단을 저에게 가져오셨습니다. 본청 노인장애인과와 상당구청 주민복지과의 민원 내용을 지난 유월 중순경 직접 전달하고 유월 이십칠일 양쪽 부서에서 현장을 답사한 결과 거리 제한에 문제가 있어서 검토하여 진행하겠다고 했습니다. 청주시 경로당 신규 등록 지침을 보니 시장님께서 예외로 인정을 하시면 할 수 있다라는 예외 규정이 있어서 제가 직접 시장님께 설명을 드린 후에 허락을 받고 노인 장애인 과장에게 직접 찾아가서 내용을 다시 전달해 드렸습니다. 민원을 제기하신 동네 분들에게는 시장님께서 특별 승인을 해주셔서 잘 될 거라고 검토 중이니 기다려 보시라고 답을 드렸습니다. 날씨는 한여름이라 푹푹 찌고 이제나 저제나 답변이 오기만 기다리다 담당 부서에 또 찾아가서 물어보면 의원님, 구청에서 잘 검토 중이니 기다려보시라는 대답뿐이었습니다. 민원을 접수한 지 시간은 두 달이 흘러 관계자들을 의회로 불러서 자초지종을 물어보니 또 똑같은 답변이었습니다. 검토 중이라고. 민원인들이 팔십 명이나 서명하여 요청하고 시장님이 허락하고 본의원이 직접 현장에도 함께하고 직접 담당 부서에 제기한 민원인데도 이렇게 한 세월 답이 없는데 일반 시민들이 제기하는 민원은 더 처리가 엉망일 거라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팔월 초순 관련 부서 관계자들과 의회 사무실에서 다시 만나 민원 처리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 관계자들에게 처리 과정을 따졌더니 이틀 후 팔월 구일 그제서야 아무런 말도 없이 불가하다는 업무 보고만 슬그머니 올리고 담당 과장은 휴가를 떠나버렸습니다. 청주시가 공무원이 사천여 명, 인구가 백만을 바라보는 특례시를 요청하고는 있으나 작은 민원 하나 신속하게 의사결정을 못하는 책임자들을 볼 때 또 민원 내용 자체를 부정적인 시각, 시각으로만 보고 다른 지자체와 비교만 하고 최종 결정권자의 허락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민원 처리 후에 혹시 모를 책임감 때문에 결정을 못 내리고 검토만 한다고 붙잡고 있는 이런 사람이 과연 책임자가 될 수 있을까요? 담당 책임자의 자의적인 생각만으로 민원을 처리하지 못하고 본청과 구청 사이에 핑퐁 게임으로 시간만 끌다가 민원인들이 지쳐서 아무 말 없으면 그냥 없었던 걸로 덮어버리는 이런 민원 처리 풍토를 볼 때 청주시의 미래가 참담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함께 없는 청주시가 아니라 민원인들은 안중에도 없고 공무원들만 없는 청주시가 되어가는 것 같아서 시의원을 떠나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마음이 착잡합니다. 어떤 민원이든지 접수가 되면 해당 부서와 책임자는 매일처럼 빠른 시간 안에 정성껏 그 사안을 검토한 후에 그 민원이 처리가 되든 안 되든 가부를 빨리 결정해서 민원을 제기한 민원인에게 신속하게 결과를 통보해줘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민원이 어떻게 하면 가능하게 처리가 될 수 있을까 하고 부서 간의 머리를 맞대고 적극적인 업무 협의가 이루어져야만 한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접수된 민원을 검토한다고만 하지 말고 빠르게 처리하여 민원을 접수한 시민, 시민과 함께 웃는 공직 풍토가 조성되어지길 기대하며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